어제 아침에 우리는 같은 구절을 통해서 여호와는 그 자체가 능력이시요 그 자체가 찬송이시며 그 자체가 구원이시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분을 믿고 그분과 함께 하기만 하면 그분이 가진 그 능력이 내 능력이 되고 그분이 가진 그 찬송이 내 찬송이 되며 그분이 가진 그 구원이 내 구원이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런데 시인의 이 짧은 고백 속에 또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이 들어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무엇인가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그것이 크든 작든 그 모든 능력은 여호와 하나님께로 말미암은 것이고, 내 안에 찬송이 있다면, 즉 내 안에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다면 그것이 얼마나 크든 작든 그것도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은 것이다. 그리고 내 안에 있는 구원 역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다 라는 것이, 이런 의미에서 본문을 다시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와는 나의 능력과 찬송이시요 또 나의 구원이 되셨더라. 무슨 말이에요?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은 나의 모든 것이 되신다. 또 다른 말로 하면 내 안에서 여호와 하나님 빼고 나면 남는 것이 하나도 없다라는 그런 뜻이. 바울 사도는 이 사실을 확실히 알았어요. 즉 자기가 무엇인가 할 수 있는 것은 모두 하나님의 능력 때문이고, 자신이 잠시 잠깐이라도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다면 그건 역시 하나님이 내 찬송이 되어 주셨기 때문이며, 내가 구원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되어진 것이다 라는 사실을 확실히 알았어요. 그래서 바울 사도는 뭐라고 고백합니까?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에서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무슨 말이에요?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지금 이 자리에 이런 모습으로 있을 수조차 없었다 라는 그런 고백이죠. 여러분, 우리가 가진 원망과 불평의 내용이 주로 무엇입니까? 나는 왜 이것밖에 가지지 못했습니까? 나는 왜 이것밖에 하지 못합니까? 나는 왜 이것밖에 되지 못합니까? 이것이 우리들의 원망, 이것이 우리들의 불평 아닙니까? 그러나 오늘 시인의 고백이나 바울 사도가 한 고백에 따르면 내가 이것이라도 가질 수 있었고, 내가 이만큼이라도 할 수 있었고, 내가 이나마라도 될 수 있었던 것은 모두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 사도는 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내가 한 것이 크든 작든 그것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신 분은, 분은 하나님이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바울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 자신이 이루어놓은 모든 일, 그리고 자신에게 주어진 모든 직분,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된 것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처럼 모든 일을 하나님의 은혜로 돌리는 일에 사도 바울 못지않은 한 사람이 또 있어요. 누굴까요? 성경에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 느헤미야가 바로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는 도무지 불가능해 보이던 예루살렘 성을 단 오십 일 만에 기적적으로 재건해 냈죠. 그런데 그는 그 모든 일을 이루어낸 후에 그 모든 일을 이루신 분이 누구라고 고백합니까? 느헤미야 육 장 십육 절에 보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내가 앎이라. 여러분, 그런 일들 앞에서 얼마나 한번 자기 자신을 뽐내보고 싶겠어요. 더더구나 사-, 주위에 있는 적들이 얼마나 느헤미야를 위협하고 협박하고 조롱했습니까? 네가 그 예루살렘 성을 재건한다고 하면서 얼마나 비웃었어요. 그런데 그 일을 기적적으로 이루었어요. 정말 단 한마디라도 한번 봐라! 내가 이 일을 했다 라고 뽐내보고 싶었을 거예요. 그러나 느헤미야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 모든 일이 기적적으로 이루어진 뒤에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내가 안다라고 확실하게 고백하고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믿고 산다고 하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세요. 그렇게 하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물론 어떤 일을 시작할 때, 또 그 일들이 진행될 때는 하나님 나와 함께해 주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지 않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 이만큼 되어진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고백했다가도 그 모든 일이 정작 다 끝나고 나면 봐라 내가 뭘 했는지, 봐라 내가 어떻게 했는지 라고 자기 자신을 드러내기가 좋아요. 또 그렇게 한 대표적인 한 사람이 있어요. 바로 느부갓네살 왕입니다. 그는 자신이 너무나도 아름답고 화려한 궁궐을 지어놓고 뭐라고 말한 줄 아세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다니엘 사 장 삼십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나 왕이 말하여 이르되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하였더니. 너무나 아름다운 궁궐, 화려한 궁궐을 지어놓고 봐라 내가 한 일, 이거 내가 하지 않았느냐 라고 자기 자신을 드러내고 자랑하는 모습을 봐요. 이런 모습이야말로 우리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느부갓네살 왕이 그렇게 말했을 때 곧바로 하늘로부터 어떤 음성이 들려옵니까? 우리 그 다음 구절도 같이, 같이 읽어봅니다. 다니엘서 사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이 말이 아직도 나 왕의 입에 있을 때에 하늘에서 소리가 내려 이르되 느부갓네살 왕아, 네게 말하노니 나라의 왕위가 네게서 떠났느니라. 네가 사람에게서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면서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요, 이와 같이 일곱 때를 지내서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을 알기까지 이르리라 하더라. 봐라, 내가 한 일을, 내가 무엇을 했는지, 내가 지은 이 화려한 궁궐을 보라. 느부갓네살 왕이 그렇게 말하기가 끝나자마자, 아니 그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하늘로부터 하나님께서 어떤 말을 주세요? 네 왕위가 네게서 떠났다. 네가 사람에게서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면서 소처럼 풀을 먹게 될 것이다. 이와 같이 일곱 때를 지내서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을 알기까지, 회개하고 돌이키기까지, 네가 한 일을 누가 한 일인지 알고 깨닫고 그분께 감사하기까지 계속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번에도 하늘에서 하나님의 이런 음성이 끝나기가 무섭게 또 곧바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 다음 절도 같이 읽어보죠. 다니엘서 사 장 삼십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바로 그때에 이 일이 나 느부갓네살에게 응함으로 내가 사람에게 쫓겨나서 소처럼 풀을 먹으며 몸이 하늘 이슬에 젖고 머리털이 독수리 털과 같이 자랐고 손톱은 새 발톱과 같이 되었더라. 하나님의 그런 무서운 경고의 음성이 끝나기가 무섭게 그냥 경고로 끝나지 아니하고 그 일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이루어졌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이 이루신 일을 하나님이 이루신 줄 모르고 자기가 이룬 것처럼 자랑하는 교만한 자들에게 주어지는 결과예요. 정말 무서운 결과죠. 그러나 진정한 믿음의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렇게 하지 않아요. 비록 자기가 어떤 일을 이루었다 할지라도 그 일을 이룰 수 있었던 것은 순전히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되어진 것을 기억하고 그 모든 것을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려요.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은 교만한 자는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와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교만한 자는 낮추시고 겸손한 자는 높이신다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어떤 일을 이루는 것과 그것으로 인해 기쁨을 누리는 것은 별개입니다. 어떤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것과 그것으로 인하여 축복을 누리는 것은 전혀 별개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내가 가진 것이 많든 적든, 그리고 내가 한 일이 크든 작든 그것을 누리며 살 수 있을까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되어진 것인 줄 믿고 하나님께 온전한 감사와 찬양을 드릴 때만 비로소 그것을 누릴 수 있게 돼요. 이 사실을 가장 잘 보여주는 내용이 누가복음 십칠 장에 있죠. 어떤 내용입니까? 열 명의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나병을 치료받는, 예수님이 자기 동네에 온다는 말을 듣고 열 명의 나병 환자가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라고 외쳐서 예수님께서 그 열 명을 불러서 그 모든 나병을 고쳐주셨어요. 그러나 그 가운데 예수님께 돌아와 감사한 사람은 사마리아인 나병 환자 단 한 사람뿐이었어요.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수님께서 먼저 그에게 묻죠. 열 명이 다 치료받지 않았느냐? 나머지 아홉은 어디 있느냐? 그리고 나서 돌아와 감사한 이 한 명의 사마리아인 나병 환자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오늘 내가 구원을 받았느니라. 병 고침은 열 명이 다 받았어요. 그러나 그 병 고침이 축복이 된 사람은 단 한 사람뿐이었어요. 누구? 예수님께 돌아와 예수님께 감사한 사마리아인 나병 환자 한 사람뿐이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가진다 할지라도 그것을 다 누릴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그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인 줄 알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할 때만 그것을 비로소 누리며 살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 아무리 많은 것을 주신다 할지라도 그것을 축복으로 누릴 수 있는 것은 다 그것을 축복으로 누릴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누구만? 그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축복인 줄 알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람만 그 축복을 누리며 살 수 있어요. 여러분, 오늘 어떻게 살기를 원하십니까? 나는 왜 이것밖에 가지지 못했습니까? 나는 왜 이것밖에 할 수 없습니까? 나는 왜 이렇게밖에 되지 못했습니까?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하며 살겠어요? 아니, 내가 가진 것이 제 아무리 작다 할지라도, 내가 한 일이 제 아무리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찬송하기만 하면 그것이 비로소 내 축복이 되고 내 기쁨이 되고 그것을 내가 누리며 살아갈 수 있어요. 여러분, 오늘 시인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한 모든 일들은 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되어진 일입니다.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오늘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라고 고백함으로 내가 가진 것, 그것이 많든 적든, 내가 할 수 있는 일, 그것이 크든 작든 그 모든 것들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하루, 복된 인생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